아, 네, 안녕하세요. 아, 베스피버입니다. 아, 오늘 다른 게 아니라 제가 여태까지 하고 있는 게임들 조금 좀 근황 같은 거 모음집인데, 첫 번째 배그, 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포스트로 보여드리면 되는데, 아, 보급 레벨이랑 들어온 캐릭터가 좀 몇 개 있어요. 어, 흑누나도 있고 모르간도 있고. 근데 그때 이후로 크게 바뀌진 않았음, 않았는 것 같습니다. 예. 내년에 아마 바제트는 이번에는 좀 안 뽑을 것 같고, 내년에 아마 그 누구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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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우리 룰카디랑 우리 이제 알케이드까지만 뽑고, 어, 내년은 아마 그렇게 끝나지 않을까. 굳이 뽑는다면은 쿠쿨칸 정도. 쿠쿨칸이 스토리적으로 좀 핵심인 캐릭터도 있고, 그나마 테스형? 아, 테스형은 근데 좀 나중에 봅시다. 나중에 봐야 될 것 같고, 일단은 요 정도 뽑았고요. 어, 굉장히 잘 즐기고 있는 게임입니다. 스토리는 제가 꾸준히 보고 있어요. 아, 너무 재밌어 진짜. 스토리로는 깔 수가 없어. 깔려면은 어, 이걸 안 본 사람이거나 도대체 이걸로 왜 하는, 왜 저 게임을 하는 거지 라고 하는 사람 둘 중 하나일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는 재밌게 하고 있고요. 어, 부담스러운 캐릭터들도 갓캐로 만들어주는, 어, 페고, 아, 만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 댓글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페고는 여기까지 보여드릴 것 같고요. 자, 자, 페고는 현재 레벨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현재 레벨 백오십오. 좀 해이해졌어요. 뭐 원래 만땅 채워야 되는데 지금 발렌타인 이벤트도 안 했죠. 어, 이쪽 이거 천천히 계속 다 할 거고, 이벤트 스토리도 어느 정도 좀 재밌게 꾸며놓은 게 몇 개가 많아가지고 현재 어, 퉁구스카까지 클리어를 했었고요. 이벤트도 이 부 칠 장이 참 기대가 됩니다. 어, 에필로그도 이거 해야 되는데 요즘은 다른 게임도 재밌는 게 많아가지고, 자, 여기까지 보여드리고요. 자, 그 다음은 원신입니다. 자, 원신 미리 틀어놨는데 다른 것도 미리 틀어놓겠습니다. 자, 원신. 자, 현재 모든 캐릭터 키라라를 제외한, 그놈의 사성이 제일 안 나와 진짜. 키라라를 제외한 모든 캐릭터들을 키우고 있고요. 현재 스텝들도 전부 다 이제 준종결급으로, 그러니까 극한 종결까지는 안 하고 싶어요. 어, 너무 힘들어 게임이. <laughs> 그러면 어, 거의 준종결로 거의 다 맞췄고, 몇몇, 몇몇 캐릭터들은 운이 조, 좋아서 준, 어, 뭐 종결급으로 맞춘 것도 있긴 한데, 여튼 저는 그렇게까지는 하고 싶진 않고 운이 잘 따라주면은 하겠습니다. 어, 현재 프리나는 이돌까지 제가 자력으로 찍었고 전문까지 얻었습니다. 운이 좋았어요.
하고 각종 캐릭터들 쭉 보여드리는데, 어, 돌파한 캐릭터들만 좀 보여주자면은 나히다랑 카즈하까지만 돌파를 했습니다. 돌파를 한 이유는 딴 게 아니에요. 그냥 파티, 파티 전체가 맛있게 쓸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한 거예요. 네, 그래서 돌파를 한 겁니다. 그래서 어, 빙결 시너지가 데미지가 피증이 좀 적었던 아야카도 예, 푸리나 때문에 어, 돌파한 것도 사실이고요. 그래서 그렇게까지만 이제 원신 보여드리겠고, 이제 제일 과금을 많이 한 게임입니다, 여기 중에. 그 다음이 이제 리버스 천구백구십구 보여주기 전에 스타레일 한 입. <laughs> 어. 로딩까지 좀 걸리나? 바로, 바로 들어갈 수 있을라나? 어쨌든 여기 얘는 끄고, 끄고 리버스 천구백구십구 하는데, 저는 지금 현재 리버스 천구백구십구 어, 과금 없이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어, 좀 재밌는 편이고, 스토리도 사 장까지 다 봤어요. 보고 난 다음에, 어, 보고 난 다음에 소감은, 음, 보고 난 다음에 소감은 그냥 다른 게 아니라 딱 간단해요. 그냥 와, 현대판, 그러니까 근현대사 페그오,
그만 이야기하고 색깔 미래를 향하는 건 성장을 암시해요.
과찬을 하자면은 근현대사 페그오 정도 될 것 같아요. 어. 심지어 시스템은 페그오보다 가차도 괜찮아. <laughs> 근데 진짜 제가 캐릭터를 지금 많이 안 키웠는, 키웠거든요. 근데 제가 뭐 몽유를 어디까지 들어가냐 그것도 지금 뭐 크게 말씀 못 드렸고, 일단 황금, 호랑이들의 황금까지 이어졌는데 스토리 너무 재밌게 잘 풀어나가고 있어요.
성장기 아이들은 밤마다 초조하고 불안해해요. 저와 가족들은 인간과 마도학자 사이를 오가고 있죠.
단지 그건 있어요. 이런 그 이런 게임들 공통점이 알다시피 어, 본인들만의 해석, 그 표현을 하기 위해서 이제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또 두 번째로 좀 마음에 들었던 게 진짜 일러스트감의 통일 진짜 힘들거든요. 이걸 겨우 해낸 게 그랑블루 판타지인데 요즘은 이게 참 잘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진짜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 너무 잘 뽑혀요, 일러스트.
아이! 음, 안녕하세요.
스탠딩 캐릭터라든지 뭐 캐릭터에 나온 설화, 배경, motivation이라든지 이런 게 전부 다 너무 잘 돼 있어요.
누군가의 말해보시오. 그만 이야기하고
그래서 설정이나 페그오를 좋아해, 좋아했던 유저분들한테 좀 과감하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페그오를 좋아했던 유저들, 페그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페그오를 좋아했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가차도 또 보면은 어, 할만해요. 왜냐하면은 이 자세히를 들어가면은 똑같아요. 이거 원신입니다. <laughs> 어, 원신이야, 원신. 어, 픽돌 한 번 나면 다시 할 수 있고, 그리고 보시면은 육십 회, 육십 회 안에 무조건 뜨게 돼 있어요. 캐릭터 좋지 않습니까? 확률도 낮고, 아, 확률도 높고, 얻을 수 있는 확률. 확률도 높고, 또 지금 현재 어, 개쩌는 성능의 어, 투스페어리 이빨 요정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당장 시작 <laughs> 여기까지 하고, 자, 여튼 저는 이제 니, 어, 리버스 백구십구를 너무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미래로 향하는 건 성장을 암시해요. 치아가 깨지고 다시 나는 걸 암시하죠.
자, 그 다음 게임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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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체 창 때려버려. 자, 전체 화면을 보여드리겠는데, 자, 그 다음 붕괴 스타레일입니다. 붕괴, 붕괴 스타레일은, 아, 이거 그래, 내가 여기 첫째 게임을 여러 개 하고 있는 유저, 유저로서 얘기를 하게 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어, 지금 가지고 있는 캐릭터거든요. 없는 게 뭐, 뭐가 있냐. 어, 이거 어디에서 봤더라? 아까 <laughs> 기억이 안 나네. 없는 거. 책장? 아니야. 아카이브. 어, 여기 있다. 저는 광추는 아예 안 뽑고 그냥 가지고 있는 캐릭터들 위주로 하려고 했었습니다. 가지고 없는, 이제 없는 캐릭터인데 아마 저기에 백로를 가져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와, 게네빈 하나 겁나 나와요 진짜. 솔직히 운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픽업 때 오공이 육돌이 됐기 때문에, 아, 딴 사람은 누군가는 오공육돌이 안 됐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있는데, 여튼 그렇게 해서 어, 다낭이랑 아젠티는 안 뽑았는데, 이게 왜냐하면은 제가 왜 다낭을, 아젠, 다낭을 안 뽑은 이유는 딴 게 아니라, 물론 이게 남캐일 수도 있는데 그거 있어요. 약간 다낭 일, 딱 이, 삼 일차 끝나고 사람들 평가 봤는데, 와, 너무 센 거예요. 와, 이래도 되나? 할 정도로 너무 센 그 기준점이 돼버렸기 때문에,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저는 명일방주 했었을 때도, 아, 난 머리 쓰기 싫어. 그, 그때 당시 기준으로 순 수루트 던져. 그러면, 그러면 알아서 깨졌거든요. 그런 거 좀 싫어했었어요. 그, 아니, 그 힙스터 기질이 맞긴 한데, 뭐, 편함에서 오는 그 성능이 어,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뭔가 편, 편함이 아니라 파괴야, 파괴. <laughs> 어, 어, 얘네 둘은 파괴급인 것 같아요. 진짜 좋거든요. 아, 근데 앞으로 얘네 둘이 기준일 것 같아요. 근데 그건 있어요. 저는 얘네 이렇게 픽업 캐릭터를 쭉 다 써보고 얘네 둘 빼고도 써봤는데, 아, 얘네가 밀어, 그건 있더라. 진짜 턴제 게임이어서 그런지 밀어줄 땐 확실히 밀어주는구나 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여튼 이렇게 해서 이 캐릭터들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 저는 이제 그건 안 뽑았습니다. 광추는 관심이 없어요. 이 게임 광추 뽑으면은 무조건 뒤지게, 아니, 뒤지게란다. 무조건 게임이 쉽게 굴러갈 수밖에 없는 구조여서 거짓말 안 치고 제가 지금도 혼돈 십 층을 깨요. 예. 블레이드는 좀 바람담캐? 어, 못 참지. 해서 도전했다가 어, 운이 좋게 뽑았는데, 어, 지금도 솔직히 이런 좀 저질 스펙이어도 혼돈 십 층, 구 층 그냥 여러 번 retry 하니까 깨져요. 그거 사실이에요. 근데 어, 어, 이때 이 조합 들고 가면 되겠다 해가지고 들고 가서 얘로 강인도 깎고 깨고, 또 이제 어, 바람 번개? 씨발 삼, 어, 바로 삼포 데리고 가서 미친듯이 강인도 깎, 삼포 카프카 데리고 가서 미친듯이 깎고 어, 때려잡는, 어, 그게 돼요. 스펙이 낮아도 가능하게 된 거다 보니까. 그러니까 광추가, 그 전용 광추가 꼭 굳이 있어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고, 시뮬레이션에 너무 좋은 광추를 이미 줘가지고 얘네들 들고 가니까 그냥 거진 다 해결이 돼요. 어, 평상 때 얘는 뽑았고 또 나왔습니다. 예. 아무튼 그래서 요렇게 정도 좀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블레이드 이거 광추 빼고 한번 깬 적도 있었을걸요? 너무 세서. 근데 딜, 딜이 모자란 것도 아니어가지고. 여튼 어, 붕괴 스타레일도 여기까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붕괴 스타레일까지 보여주고 그 다음 마지막 남은 건 저한테 니케밖에 없어요. 니케입니다. 니케. 이게 좀 아, 어떤 방, 어느 방송인들한테 가도 보이죠? <laughs> 들리는 음이죠. 아, 그래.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은 붕괴 스타레일을 지금 시작해도 될까요? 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나찰이 있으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laughs> 나찰 있으면 한번 들어가 보세요. 근데 나찰 없어도, 근데 그건 있어요. 불쾌감이 조금 늘어나요. 나찰이 너무 좋아가지고 아직도 나찰 없는 사람들 지금 땅을 치고 후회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나찰은 좀 챙겨 가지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든, 생, 생각은 제 생각입니다. 얜 또 왜 다운로드냐? 나 아까 다운로드 해놨는데 뭐지? 오류인가? 오류겠지? 어, 다운로드 안 되잖아. 그래, 오류라니까. 뭐, 뭔 놈의 클라이언트에 버그가 이렇게 많아. 캐시 삭제랑 이런 거 꾸준히 해야 되는 게 좀 웃깁니다.
勝利の女神ニケ。
여튼 이 스토리, 자, 이제 니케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 이, 이 노래 들리면은 이 노래, 이 배경 화면이 보인다? 그럼 여러분들은 이제 고인물 분들은 알아요. 아, 요놈 여름 이벤트는 했구나. <laughs> 그걸 알 수 있는데, 어, 지금 현재 저는 이런 상태입니다. 어, 게임 재밌게 즐기고 있고, 지가, 니케 레벨은 이백사십일, 지혜강 레벨은 어, 이백육십사입니다. 이백육십사고, 그냥 땅, 그냥 한마디만 얘기해 드릴게요. 스토리 빼면 시체예요. 솔직히 얘기하면은. 그러니까 게임성 자체가 얘네들만의 유니크한 게임성은 맞거든요. 근데 이게 곧 나오는 유니온 레이드, 그러니까 여기도 돌파 효율이 너무 그지 같게 없어요. 그러니까 영돌파에서 풀코강을 간다는 하에 하면은 이십 퍼센트거든요. 근데 다른 게임들은 핫돌파만 해도 캐릭터 성능이 이십 퍼센트 뛴다든지 보이는 수치가 다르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는 수치도 되게 잘 안 보이고 깎이는 데미지나 이런 것도 명함으로도 다 플레이 가능한 그런 재밌는 플레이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리고 여기에서 막 일 등을 하겠다라는 생각이 아니면은 솔직히 과금이 거의 필요 없어요. 어. 그러니까 아, 언젠간 뜨겠구나 하면서 분재처럼 하잖아요. 그럼 저처럼 됩니다. 분재처럼 아, 나는 씨 일 등 찍고 막, 어, 유니온 랭킹 일 등, 뭐 스페셜 아레나 일 등 하려면은 허, 등골 힙니다. 절대 못할걸요. 따라잡기가 너무 힘들어요. 이제 그 위에 있는 사람들은 진짜 오픈 초부터 끝까지 유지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leveling으로는 아마 모든 그 모든 유저가 그 니케 레벨이 사백오십칠이면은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그, 그런 생각도 하는데 이미 벌어졌죠. 네. 신캐 텀이 적음, 적으면 모를까 또. 음. 그럼 여기에서 남아있는 건 뭐냐? 스토리예요, 스토리. 스토리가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아마 스토리 짜시는 분이 굉장히 굉장히 진짜 너무 우리나라 사람들 뿐만 아니라 지금 해외 미, 일본도 또 인기도 많고 글로벌에서도 인기가 많잖아요. 그래서 하는 사람들이 하는 말이 와, 왜 이렇게 재밌냐. 이게 가끔씩 보면은 우리나라에서 맛본 맛도 좀 있거든요. 약간 이상한 곳에서 막 타이밍을 끊는다든지 뭐 그런 것도 약간 우리나라 감성도 좀 있어가지고 거의 아침 드라마식 끊기?
指揮官様、早く来ないと私一人で全部飲んじゃうんだから。
저는 일본어랑 한국어 둘 다 듣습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재밌게 즐기고 있는 니케 이 정도까지 좀 보여드릴 수, 드릴 것 같습니다. 여튼 여, 여태까지 제가 해, 했던 게임들을 좀 쭉 보여드리는데, 원래 제 옛날 계정 들고 와가지고 막 더 보여드리고 싶긴 한데 지금 현재 제일 재밌게 들고 어, 즐기고 있는 게임들을 이렇게 쭉 보여드린 거고, 만약에 이제 제가 생각이 또 달라지고 게임이 뭐 이상한 곳으로 뒤틀려진다? 그럼 이제 또 다른 게임이 이제 나오고 뭐 그렇게 하겠죠. 근데 저처럼 그냥 구독자 이백이십 명, <laughs> 이백이십 명밖에 안 되는 사람이 이 정도 게임 하면은 도대체 종겜런을 얼마나 많이 하는 거냐. 그 위대하신 분 한 분 계시죠. 저도 그분 덕분에 원신을 시작하게 됐는데, 그분은 무슨 게임을 와
指揮官 様、早く来ないと私一人で全部飲 んじゃうんだ から。
소전? 소전도 제가 옛날에 했어요. 지간 레벨 백오십 몇이었을 거예요. 소전도 했었고 병람도 했었는데, 아, 그분은 병람 안 하시고 오프닝 시도 했는데 시간이 없어서 못하고 그거는. 여튼 어, 명조는 나오면 할 겁니다, 여러분들. 어, 명조 나오면 할 거니까 여러분들 이제 제가 하는 게임 좀 결산 같은 거를 이제 영상으로 좀 보여드렸는데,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영상 보시는 분들 끝까지 본, 봤다는 가정하에 얘기하는데 당분간 영상이 없을 겁니다. 영상이 없을 거고, 왜냐하면은 제가 취업 준비를 다시 해야 돼요.
어, 그것 때문에 한, 한 달, 근데 그 원신 영상 아카이브는 계속 운용될 겁니다. 할 거고, 제가 본격적으로 이게 굴러간다 싶은 게 한 사, 내년 일월, 이월 달쯤에 여러분들한테 다시 영상 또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네요.
指 揮官様、早く来ないと、私一人で全部飲んじゃうんだから。
물론 그때는 구호 영상이 될 수도 있고. 근데 알고리즘에 제가 선택을 잘 못 받긴 해요. 예. 사실 공개했었으면 아마 알고리즘 떡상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여튼 알고리즘 기준으로 봤었을 땐 저는 그게 그렇게 크게 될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여튼 영, 원신 영상이나 뭐 이것저것 종게임 할 만한 거 올라올 수 있으면은 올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다음에는 아마 영상이 어, 신작 출시 게임은 젠레스 존 제로 또는 명조가 될 겁니다. 예. 그 둘 중 하나 집요하게 팔 거예요. 음. 공략 올리고 막 이런 거 조금 늦을 순 있어도 그럼 이제 집요하게 팔 겁니다. 아마 명조 팔, 파고 싶, 팔, 팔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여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어, 오늘 하루 연말 이제 올해 안 남았습니다.
指揮官様、早 く来ないと、私一人で全部飲んじゃうんだ から。
십이월 십이일 날 오후 일곱 시에 찍은 영상이고 우측 하단 보이시죠? 어, 다들 올해 연말 잘 보내시고 어, 무탈 없는 한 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참 다사다난했던 흑토끼의 해였습니다. 아, 참고로 저 블루 아카이브도 합니다. 그 영, 영상을 뭐, 여기 못 남겼네. 여튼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조만간 이제 새해 잘 맞이하시고 연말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영상 끝내겠습니다.